다음 그림에서 점 D는 BC의 중점이고 AE와 ED의 비가 2대 3이다. 전체 삼각형 ABC의 전체 넓이가 40일 때 EDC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자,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땐 첫 번째가 평행선의 성질에 의해서 넓이가 같은 거. 두 번째는 바로 뭐냐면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의 비가 뭐와 같다? 넓이의 비와 같다라는 그 문제야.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삼각형 ABC가 있는데 A라는 점에서 BC가 변하고 만나는 점, 특히 ED가 뭐가 돼? 중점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다 보니까 삼각형 ABC를 크게 몇 개로 나눴어? 두 개로 나눴는데 삼각형 ABD와 삼각형 ADC는 뭐가 같다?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야, 우선 얘들아. 자, 높이가 같은 삼각형인데 밑변의 길이에까지 같으니까 두 삼각형은 넓이가 어떻다? 같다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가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삼각형 ABD나 ADC는 전체 삼각형 ABC의 얼마가 되는 거야? 전체 삼각형 ABC의 2분의 1이 되겠지, 그치? 맞아요? 그러면 먼저 삼각형 ADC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0이니까 그래서 얼마? 20 이렇게 되는 거고, 그쵸? 자, 두 번째 이제 뭘 볼 거야? ADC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했기 때문에 ADC만 따로 볼게요. ADC라는 삼각형이 있는데, 그치? 여기서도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ADC라고 하는 세 꼭지점 중 C라는 꼭지점에서, 그쵸?
네.
대변에 있는 AD에다가 뭐를 그었어? 이렇게 선을 그었어. 그래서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한 거야? E라고 한 거야. 자, 삼각형을 몇 개로 나눴어? 두 개. 그러면 삼각형 AEC와 EBD는 무슨 삼각형, 어떠한 관계? 높이가 같다. 자, 높이가 같기 때문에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의 비와 어떻다? 같다. 그러니까 이 길이가 얼마? 2대 3. 그러면 결국 삼각형 AEC 대 삼각형 CED의 넓이의 비가 몇 대 몇? 2대 3이 된다라는 거지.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삼각형 내가 구하려는 EDC라는 넓이는 전체 ADC라는 넓이의 2대 3이니까 5분의 3이 되겠죠.
3.
맞아요?
네.
왜냐면 이 전체 2대 3 한다라는 건 전체를 몇 등분 한다라는 거와 똑같은 거야. 5등분 한다라는 말하고 똑같고 5등분 중에 몇 개? 3개. 그러니까 전체의 넓이에다가 5분의 3을 곱하는 거야. 그럼 ADC란 넓이가 얼마였어? 20이니까 20 곱하기 5분의 3. 그래서 넓이는 12. 이렇게 되는 문제야. 앞에 있던 개념과, 그치? 대표 유형, 이 두 번째 유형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